예, 잘 쉬셨습니까? 자, 파트 2 들어갈게요. 파트 2에서는요, 포맷이 뭐지? 포맷이라는 게 뭐냐? 그리고 이미지 포맷의 그 확장자의 종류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맷은요, 일반적으로 확장자라고 합니다. 확장자라고. 네, 포맷의 이미지들은 어떻게 압축 저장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지며 현재도 계속 개발되고 있는 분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계속 압축을 어떻게 하면 더 저장을 작게 저장할 수 있지, 더 많은 양을 저장할 수 있지, 이런 식으로 고민한다는 거죠. 고화질 저용량 이미지 포맷을 개발에 중점이 한다. 데이터 들어가고 싶은 양은 많고 데이터는 많아야 되는데 이거를 용량은 작게 만들고 싶다는 거죠. 그게 말이 되나요? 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한번 우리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요. 초창기 텔레비전이나 텔레비전 보면은 다만 그 몇 년 전 여러분도 봤겠지만 CRT 모니터라고 들어보셨죠? 뒤가 되게 두껍게 되어 있는 CRT 모니터에서 기술이 개발을 되면서 발전하면서 LED가 나오고, 지금은 LG에서 필름을 갖다 같은 걸로 이제 붙여서 쓰는 TV까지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은 더 커지고 더 많고 해상도가 더 좋은 거죠. 이런 것처럼 압축 확장자라는 것도요, 개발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고화질 저용량 이미지 포맷을 만드는 것에 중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단순히 앞에서 한번 설명했죠. 데이터 만드는데 <clears throat> 파일을 우리가 영상을 만드는데, 영상을 만들 때 보시면은요, 자, 일단은 우리가 영화를 만드는데, 동영상을 만드는데 카메라가 72 DPI 밖에 안 되는 카메라로 찍은 거면 용량은 당연히 압축 용량도 작아지겠지만, 갑자기 이게 2700만 DPI라고 하면 72 DPI가 아니라 2700 DPI로 했다는 거죠. 여러분 아신지 모르겠지만 필름 1초 프레임이 24장 또는 더 좋은 거는 36장까지 들어가는데요. 한 장이 1기가짜리 이미지를 넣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우선 영화처럼 120분짜리를 한다면 그 용량이 영화 한 편 한 테라로 될 거예요. 테라. 몇 테라씩 되는데 이걸 갖다가 더욱 줄여서 줄여서 몇 기가로 만드는 기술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왜 이걸 자꾸 만드냐? 왜 이걸 만드냐? 전송을 좀 쉽게 하려고 그래요. 전송을. 사실은 전송이 제일 문제입니다. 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한테도 이걸 보여줘야 되는데 나만 볼 것 같으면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누군가에게 공개를 해야 돼. 보여줘야 돼. 팔아야 돼. 이러기 위해서는 빨리 전달해야죠. 물건을 빨리 배달해야 돈을 빨리 받으니까. 그래서 전송을 빨리 해야 된다. 그래서 케이블이 발전하는 겁니다. 통신회사가 휴대폰을 개발 안 하고 통신 속도에 대해 관여를 많이 하죠. 그리고 그 서비스, 그걸 서비스라고 얘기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관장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고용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보내줬는데 받았더니 내 device가, 내 휴대폰이, 내 텔레비전이 72 dpi야. 얘는 UHD급으로 왔는데 내가 받은 건 찌라시 같은 전단지 같은 해상도로 볼 수밖에 없다면은 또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사실은 모든 게 이런 정보통신 관련된 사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요, 만드는 방법, 그러니까 데이터를 만들어 생성해내는 방법이 있고요. 그 생성한 걸 압축하는 파일, 압축하는 기술이 필요하고요. 이 압축한 거를 빨리 전송하는 기술이 또 필요하고요. 이 전송된 기술을 받아들여서 구현하는 이 기술이 모두 동시에 이루어져야지만이 제대로 된 그 기술력을 얻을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맷 압축률을 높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일방적인 압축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어떠한 데이터를 갖추냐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JPG, JPG라는 거 원래는 JPEG이라는 거 되어 있네요. JPEG, JPEG인데, 자, 보시죠. Joint Photographic Coding Experts Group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을 JPG 위원회라고 하는데 이 위원회에서 개발을 했다 해서 JPEG이라고 합니다. <coughs> 그래서 JPEG는, JPG는 full color도 되고요. grayscale도 된대요. 그리고 압축이 정말 잘 된다고 해서 JPG가 아직까지도 개발 이후로 계속 발전해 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진이나 예술 분야에서 작업에서 아주 장점을 드러내고요. GIF와 함께 인터넷에 가장 자주 사용이라고 돼 있죠. 무슨 말이죠? 전송 속도가 빠르다는 겁니다. GIF는 해상도는 낮지만요, 움직이는 이미지 있죠? 그 뭐라고 하죠? 광고들 보면은 조금씩 이렇게 동영상처럼 보이는 것들이 요즘은 다를지 모르겠지만 GIF로 많이 씁니다. 저해상도이지만은 동영상, 움직이는 영상처럼 보이는 거 반복적으로 보여주잖아요. 계속 반복적으로 똑같은 걸. 그래서 그러한 GIF와 함께 JPG는 그냥 이미지를 띄울 때는 JPG를 많이 쓴다. 왜? 압축률이 좋아서 데이터를 불러들이기가 빠르기 때문에. 그리고 GIF는 256을 표시할 수 없는데 반해서 JPG는 1600만 칼라까지 표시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아주 해상도가 좋은 겁니다. 고해상도 표시 장치에 적합하다. 그리고 JPEG의 유용한 점은요, 이미지를 만든 사람이 이미지의 질과 파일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답니다. 우리 Photoshop 이제 보시면요, 이미지에 들어가시면 pull-down 메뉴, 메인 메뉴 위에 이미지라고 있습니다. 그 안에 보면 이미지 크기라는 게 있는데 그 이미지 크기에 들어가시면은 그 크기를 해상도도 조절할 수 있고요. 크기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가능하다는 얘기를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네요. 근데 사실 저는 타가도 그렇고 다 하던데. <laughs> 근데 결국 최종적으로 저장할 땐 JPG로 저장을 하더라 이거죠. 왜? 공용하기에 가장 좋기 때문에 전송하기 빠르고. 그래서 JPG 압축 기술을 이용하면요, 이를 적절히 조절해서 이미지에 손상이 가지 않는다는 거. 이 중요합니다. 손상이 가지 않는다. 아까 gamut이라는 색상 손상 같은 게 있었죠. 그런 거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색상이 소실되는 경우가 많은데 압축하는 과정에서, 왜냐면 비슷하면은 야, 더 압축하기 위해서는 이런 유의 내가 해상 못하는 건 빼버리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한다는 겁니다. 자, PSD는요, Photoshop 전용 파일 포맷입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Photoshop에서 작업을 하고 나시면은요, 그냥 바로 PSD로 저장이 됩니다. 하지만은 이제 이거를 또 다르게 저장할 때는 이제 JPG로 하거나 다른 또 PNG나 이런 것들 쓰는데, Photoshop 전용 파일이다 보니까 밑에 보시면 Photoshop 안에서만 다룰 수 있다는 단점이 있지만, 이거의 장점은요, 파일에 채널이나 패스, 레이어 등을 모두 가지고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제3자한테 넘겼을 때도 그거를 에디팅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는 다른 컴퓨터에 가서도 그 순서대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는 게 아주 장점입니다. 그래서 PSD는 저희 같이 디자인 전문가들이 주로 활용하는 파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인한테 줘도 보지를 못합니다. JPG로 전환해서 변환해서 줘야지만이 볼 수가 있고요. BMP, 비트맵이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윈도우 OS 환경에 맞도록 탄생된 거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윈도우라고 하고 키면은 아이콘들이 쫙 있죠? 모니터 상에. 그것들이 다 비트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최소의 용량을 가지고 데이터를 가지고 몇 바이트 안 돼요. 1메가도 안 돼. 기껏해야 많아야 10바이트나 될래나? 이런 것들을 쫙 이미지를 만들어 놓아서 우리가 찾기 편하게끔 도와준다는 거죠. 이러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사실은 이거는 맥에서 먼저 시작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마우스를 조종해서 그 인터페이스를 활용할 수 있게끔 한 거는 우리나라 그 윈도우의 체계에서보다는 먼저 맥킨토시가 했고요. 윈도우에서는요, 뭘 했냐면은 그때까지만 해도 뭐 도스라는 걸 썼죠. 타이핑을 다 일일이 해가지고 블랙이나 그린 스크린에서 막 흰 글씨 나오게 타이핑하고서 뭔가를 게임도 하고, 제가 그런 거 했던 기억이 나는데, 어렸을 때 그런 거였다가 갑자기 이제 윈도우라는 거를 만들어낸 거죠.
왜? 맥킨토시가 그걸 한 걸 보고 아, 저게 더 유용하고 일반인 모든 사람들이 활용하기에 적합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것이 시작되면서 발달했는데, 이때 뭐가 필요하다? 아이콘을 만들어줄 그 최소한의 데이터들이 필요한 이미지 데이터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위해서 만든 것이 바로 이 비트맵 그래픽 파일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전송할 때 너무 빨리 갑니다. 아주 좋겠습니다. 그래서 압축 알고리즘이 원시적이래네요. 그래서 이거 다른 형식으로 바꾸면요, 파일이 갑자기 커져요. 근데 어차피 이거 바꿀 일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 상태가 별로 안 좋아. 원래 오리지널부터 작게 만들고 아주 여기서 말했지만 원시적이라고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형식 자체를 바꿀 일이 별로 없습니다. 예. 그래서 OS 체계를 위해서 만들었던 것이 비트맵이다 보시면 되고요. GIF. 예, GIF 아까 앞에서 잠깐 설명했지만 Graphic Interchange Format, Interchange 바뀐 데가 계속 약자로 인터넷 그래픽을 압축하여 빠르게 전송하는 거, 그게 목적입니다. 빠르게 전송하는 게 목적이라는 거죠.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하고 같이 전송용으로 쓰인 게 뭐다? JPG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1987년 미국의 컴퓨서브라는 사가 처음 개발을 했고요. 2002년 12월 현재 버전은 1989년 발표한 GIF 89A라는 건데, 이것이 아직도 그냥 쭉 쓰인다는 거예요. 이만한 게 없다라는 거죠, 아직까지는. 그리고 더 이상은 필요치 않나? 뭐 그럴 수도 있나 보네요. <coughs> 그래서 파일 압축은요, 램펠 즈벨치라고 방법을 사용하여 원래 사이즈의 40%까지 줄일 수 있답니다. 어우, 반도 안 되게 줄이네요. 그래서 JPG 파일에 비해 압축률이 떨어지지만, JPG 파일에 비해 압축률이 떨어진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JPG는 더 압축이 된다는 거죠. 사이즈가 작아 전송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거죠. 그리고 이미지 손상도 적다는 것이 장점이다. 그래서 언제 쓰인다? 홈페이지 딱 여시면은 왜 그 맨 위 상단이나 우측 좌우 우측에 보면은 이렇게 계속 이미지 돌아가면서 광고하고 뭐 자기네 뭐 있다라고 홍보하는 것들, 바로 이것이 다 GIF입니다. GIF로 만들고, 또는 뭐 또 뭐가 있을 수 있죠? 뭐 여타 움직이는 이미지들을 만들 때는 GIF를 많이 씁니다. 대신 데이터는 적고 하지만은 전송 속도는 빠르고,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계속 GIF이네요. 이미지 파일 내 이미지 정보는 물론 문자열과 같은 정보도 함께 저장할 수 있고요. 문자열 뭐죠? 글씨도 넣을 수 있다 이런 거죠. 여러 장의 이미지를, 그쵸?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 장의 이미지를 한 개의 파일로 담을 수 있다라는 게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JPG는 이렇게 보낼 수 없기 때문에 움직이는 영상처럼 보이지 못하는데, 얘는 한 파일 안에 계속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영상을 보낼 수 있다는 거죠. 여러 개의 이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거죠. 통신용 파일이므로 interlace 형식으로도 저장이 된다. 그 다음에 인터넷상에서 이미지 파일 포맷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어 사실상 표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많이 쓰면 표준이죠, 뭐. 예. 그리고 단점이 있네요. 저장할 수 있는 이미지가 256이 최고입니다. 256이 최고인데 사실 저도 얘기를 했지만 256이 대부분 쓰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어요. 사실 우리가 쓰는 게 256 이상 쓸 일이 거의 없습니다. 사진 수준이 고해상도 사진 정도 되면 모를까, <clears throat> 이게 인터넷으로 전송되는 정도니까 256 정도면 충분하게 표현이 된다는 거죠. 대신 이제 확대해서 보면은 이미지가 많이 손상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최근에는요, 256은 되지만 이미지 크게 해서 보낼 수도 있게끔 많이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개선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다양한 색상을 필요로 하는 이미지 저장에는 형식으로는 적당하지 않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네요. 야, PDF입니다. PDF. 미국 Adobe Systems, 지금 이 Adobe Photoshop을 만든 회사죠. 이 회사가 만든 Portable Document Format입니다. Portable Format, Document Format. 문서 파일이에요. 한마디로 문서 만드는 파일인데, 이거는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애플 맥, 유닉스, 구글 안드로이드 등 모든 운영체에서 읽거나 인쇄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변화가 되질 않아요. 그리고 데이터는 작아. 글꼴, 이미지, 그래픽, 문서 형태 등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인쇄 업계에서 아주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형식이 바뀌지 않거나, 보통 여러분이 아래 한글 같은 걸 쓰고선 뭐 마이크로 워드나 다른 형식의 불러와 보시면요, 불러와 지긴 하지만 포맷이 완전히 뒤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로 이렇게 벽을 만들어 놓는 경우도 있어요. 일부러 서로 왜냐면 이게 호환이 잘 되면은 굳이 그거를 안 써도 내가 만든 다음에 그거 쓰는 사람한테 보내면 되네요. 보내도 그 사람은 똑같이, 만약 내가 아래 한글을 썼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워드가 이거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나는 더 이상 마이크로소프트를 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내가 이걸 써서 전송하면 걔도 알아서 그냥 다 받아들이니까. 그래서 일부러 그거를 벽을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네 어떤 시장 영역을 확대하거나 방어하기 위한 용도로 쓰는데, 얘네는 그게 아니야. 그냥 모든 것에 쓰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신에 전문 그 reader가 있어야 되고요. 사실 여러분이 알게 모르게 PDF는요, 모든 프로그램 안에 깔려 있습니다. PDF reader 같은 것들이. 그래서 여러분이 그 뭐지, 아래 한글을 쓴다든지 뭐 워드 프로그램을 쓴다든지 할 때 저장할 때 저장 방식을 PDF로 저장하는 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은 할 수 있어요. PDF 생성도 할 수 있고, 근데 reading은 아마 거기서 불러올 수 없어서 제가 알기로는 Acrobat Reader라는 거를 까셔야지 되는데 이거는 무료입니다. reading 하는 거. 그래서 보고 프린트 할 수 있는데 이게 또 좋은 장점이 있는 보안성이라는데요. 자, 온라인 및 오프라인 환경에도 쉽게 문서를 공유하는, 쉽게 나눠주니까 보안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얘는 보안성이 높아. 비밀번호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 아래 한글이나 다른 것도 비밀번호가 있지만은 그거보다도 더욱 여기는 보안성이 높기 때문에 공공기관, 연구소 등이 서로 배포해도, 그래서 배포를 하는 와중에 봐선 안 될 사람이 데이터를 갖게 되더라도 쉽게 그거를 열어볼 수 없거나 출력도 쉽지 않습니다. 출력을 하면 시꺼멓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렇게 만드는 그 기능을 갖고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PDF 작성 프로그램인 Acrobat이라는 유료지만 viewer 프로그램인 Acrobat Reader는 무료입니다 라고 써 있죠. 그래서 Acrobat을 이용하면은 작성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그냥 일반 문서 작성기로 작성한 다음에 저장을 PDF로 저장하면 되고요. 우리는 그냥 또 reader는 무료이기 때문에 깔아 놓으시면 언제든지 볼 수가 있습니다. PNG 요즘 많이 쓰이는데요. PNG 역시도 JPG하고 좀 비슷하게 봅니다. 웹에서 최상의 비트맵 이미지를 구현하기 위해서 W3C라는데 World Wide Web Consortium이라고 해요. 얘에서 제정한 파일 포맷입니다. 보통 PNG이라고도 하네요. PNG, ping이라고 발음하며 지금까지 웹상 표준 이미지 파일 포맷인 GIF의 대안으로 개발이 됐답니다. <coughs> GIF 대안인데, GIF 설명할 때 빠졌던 게 뭐냐면 배경 이미지를 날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PNG 역시도 배경 이미지를 날려서 보낼 수 있습니다. 넷스케이프 내비게이터 4.0이나 인터넷 익스플로러 4.0을 이를 지원한다라고 했는데, 자, 인터넷 익스플로러 들어보셨죠? 우리가 쓰는 윈도우 체계 내에 그 인터넷 익스플로러 얘기하는 거 맞죠? 근데 넷스케이프 내비게이터 뭔가요? 이거는 맥에서 쓰는 인터넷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맥에서 쓰는 익스플로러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은 빠를까요? 어차피 안에서 보는 거는 똑같습니다. 내용은. 그래서 이 포맷은 24바이트 이미지를 처리하고요. 어떤 경우엔 GIF보다 더 작은 용량으로 이미지를 표현을 가능하고 원 이미지는 전혀 손상을 주지 않는 압축과 완벽한 알파 채널, 알파 채널이 바로 배경이 없어지는데, 자, GIF는요, 배경을 날리면요, 그 끝이 오돌토돌, 왜냐면 그 비트맵으로 돼 있기 때문에 삐죽삐죽삐죽삐죽한데 얘는 그거보다 더 알파 채널 때문에 그걸 뭐라고 그러는데 부드럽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배경 화면이 날아가도 배경 부분이 없어져도 그 원래 표현하려는 부분은 아주 선명하게 아웃라인이 선명하게 표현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이 PNG가 PNG이 GIF의 어떤 대체적으로 사용된다, 대체되어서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좋고요. 하지만 아직 이 포맷을 주간 포맷으로 지원하는 사이트가 거의 없다네요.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들에서는 많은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GIF나 JPG 포맷이 100% 대체하기는 아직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미지 특히 산업디자인과에서는 저장을 PNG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모델링, 컴퓨터 모델링을 하고 나서 배경 없이 저장을 한 다음에 다른 현장 이미지하고 믹스하기 위해서 이럴 때 많이 활용을 하기 위해서 PNG를 저장하는데 JPG만큼이나 해상도 괜찮고 쓸만합니다. 아, 예, 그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사실은요, 타가라는 게 있는데 뒤에 나옵니다만 타가가 원래 모델링용으로 적합하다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coughs> EPS는요, 전자매체로 출판하는 전자출판, 인쇄 사용하는 원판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출판을 하려면요, EPS로 저장을 해 가셔야지만이 저장 그쪽에서 출력을, 분판 출력을 할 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출판용, 인쇄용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시각 디자인과에서도 제일 많이 쓰고요. 우리도 뭐 책 같은 거를 개인적으로 만들 일이 생기면요, 이걸로 작업을 하셔서 출판사나 그러면 소규모 출력 업소에다가 이거를 넘기시면은 얘네들이 필름을 만들어주고 인쇄를 해줍니다. <coughs> 그래서 document process system이라고도 하고요. 모니터에서 보여주는 형태 그대로 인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WYSIWYG라고도 하면 WYSIWYG. What you see is what you get 이라고 해서 네가 본 것을 네가 얻을 수 있다. 뭐 이런 뜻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고해상도의 비트맵 디스플레이가 가능한 워크스테이션이나 레이저 프린터로 이루어지며 문서의 2단 조판과 도형 삽입이 자유롭고 글자체도 풍부하다. 솔직히 이거 저장할 때 EPS로 저장하시면 돼요. Photoshop에서. 뭐 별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신 EPS가 분판 출력을 위해서, 전자매체 출판을 위해서 쓰인다. EPS로 한다. 이렇게 외워두시면은 평소에 뭐 인쇄하실 일이 있으시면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고해상도 비트맵 디스플레이가 가능한 워크스테이션. 이거 앞에 있는 내용인데 또 나오네요. 개인용 컴퓨터의 성능이 발달함에 따라 일반인이 위한 워드 프로세스 프로그램 EPS가 기능이 일부 지원이 된다.
이 얘기죠. 지금 우리가 Photoshop에서 같은 경우에서도 저장할 때 EPS로 하고요. 아래 한글에도 있었나? 워드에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탁상 출판 DTP에서 데스크탑 퍼블리싱이라고 해서 비교해서 다른 점은 종이뿐만 아니라 전자매체 기록한 출판도 포함하는 것이다. 일반 종이, 우리가 프린터, 일반 프린터로 출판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전자매체인 그 출력소라고 하거나 인쇄소 하는 데서 할 때는 이 방식을 이용한다. 그래서 출판사는 100% 이거 씁니다. EPS 방식을 쓰기 때문에 우리가 작업하면은 그쪽에서는 이제 EPS로 전환을 해서 또 분판 출력을 하죠. R, CMYK, 예, 4장 나옵니다. CMYK. 그래서 색깔별로 분판을 해서 이제 하는 거다. RAW입니다. RAW. RAW가 원래는 RAW 아시겠지만은 여기 두 번째 줄 나와 있네. 있는 그대로 가공하지 않는 뜻이라고는 RAW입니다. 원본 그대로 화질을 유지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찍었을 때 압축기를 전혀 하지 않은 거를 RAW라고 합니다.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로 RAW 모드로 찍는 경우 이제 사진 포맷을 말하는데요. 이거는 데이터가 엄청 커집니다. 대신에 화려한 색상을 갖고 있죠. 화질 저하 압축 방식으로 데이터를 저장한 JPG와는 달리요, RAW 파일을 이용하면 최고의 화질을 얻을 수 있고 사진의 완벽도도 높일 수 있다 합니다. 그래서 내가 사진 작가다 그러면 바로 RAW 모드로 해서 RAW로 저장을 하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를 사시고 이게 데이터 전송 받으시면요, <coughs> RAW라는 파일이 생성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또 JPG로 또 전환을 하는 불편함은 있지만 RAW를 가지고 출력을 해보시면요, 확실히 JPG하고는 다른 색감을 나타낸다. 그거를 염두에 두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작가로 활동할 거야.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로 뭔가를 할래? 그러면 RAW, RAW 모드로 해서 RAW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희 아까 설명했던 거 나왔죠? 타가, TGA라고, 타가라고 하는데요. 트루비전사의 타가 모드. 이게 뭐냐? 비디오 카메라, 그래픽 파일입니다. 그래픽 카드를 위한 그래픽 파일 포맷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식 명칭은 트루비전이라고 되어 있네요. 트루비전 타가 TGA라고 하고, 단순히 그냥 타가 파일 TGA라고 파일 포맷이라고 하거나 타가 파일 포맷, 예, 이렇게 부른다. 그래서 1에서 32비트까지 컬러를, 제가 아까 24비트라고 얘기를 했죠. 이 24비트가 1700만 칼라, 그리고 사람이 볼 수 있는 게 1700만 칼라 언저리가 물리적으로 인간이 인지할 수 있는 칼라인데 32비트까지 칼라를 한다면은 저기 24,000인가? 엄청난 용량을, 그러니까 용량이 아니라 칼라를 표현한다는 거죠. 인간이 인지하지 못하는 부분까지 표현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이거 엄청나게 그 표현이 좋다, 타가가.
근데 이게 뭐에 좋다? 3D 그래픽 분야. 우리처럼 Rhino를 해서 렌더링 했을 때 저장을 타가로 하시는 게 좋다라는 얘기예요. 완전히 그런 그래픽 분야의 모델링을 해서 렌더링 했을 때는 1차적인 타가로 작업을 하시는 게 제일 좋다. 저장하시는 게. 그럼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그대로 최고의 이미지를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가하고 RAW하고 헷갈리지 마십시오. 타가는 TrueVision 고급 레지스터 그래픽 어댑터의 준말입니다. 그리고 TrueVision 그래픽 어댑터를 간단히 부른 것인데, 타가 이미지에 쓰이는 압축 방식은 디지털 사진과 같이 수많은 색 변화가 있는 그림을 압축할 때 그리 좋은 결과는 보이지 않는데요. <laughs> 얘가 표현할 수 있는 칼라 레인지는 32비트까지지만은 일반 자연 사진처럼 보여주는 것에는 그닥 좋지는 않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네요. 재밌죠? 연출은 자기가 할 수 있는데 하지만은 그리 좋은 압축은 아니다. 그래서 그러나 텍스처나 텍스처, 질감이죠. 단순한 이미지에는 압축률이 아주 좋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아마도 뭐라고 할까? 타가를 쓰는 데 있어서는 그 RGB 아니라 3D 렌더링 할 때 주로 쓰시는 게 좋다라고 설명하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TIFF입니다. 아까 지금 제가 얘기한 게 RAW하고 또 헷갈릴 수도 있고 타가하고도 헷갈릴 수 있는 게 이 바로 TIFF인데, Tagged Image File Format이라고도 하는데 Aldus라는 회사에서 마이크로소프트사가 공동 개발한 이미지 저장 포맷이랍니다. TIFF. 사용자가 고쳐서 쓸 수 있는 유연함이 있다. 색을 바꾸거나 좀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건가 보네요. 근데 이게 뭐 때문에 만들었냐? 스캐너 제조사들이 일반적인 파일 형식을 사용하기 위해서 스캐너, 그러니까 저희가 사진을 출력한 사진들을 다시 한번 디지털화 할 때 쓰이는 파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 JPG 아닌가요? 그러니까 요즘은 JPG로 바로 저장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먼저 TIFF로 들어오고 나서 얘가 받아들이는 TIFF로 받아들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JP로 저장할 땐 JPG로 저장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 스캐너 성능이 점차 향상되자 TIFF의 스펙도 grayscale과 컬러를 지원하도록 발전했다라고 합니다. 뭐 스캐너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스캐너 하는 과정에서도요, 색상이 많이 소실됩니다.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심지어는 이제 빛을 쏴서 반사된 걸 갖다가 인식해서 인식하기 때문에 종이 뒷면에 있는 것까지도 인쇄가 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잡아주는 툴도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색을 그대로 구현하지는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나마 그래도 TIFF라는 것이 그런 것들을 많이 잡아준다라고 여기서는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스캐너를 위해서는 TIFF, 디지털 카메라를 위해서는 RAW, 3D 모델링에서는 타가, 이렇게 외우시면은 편하실 것 같아요. 네, 드디어 끝났네요. 28분 15초, 16초. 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좀 쉬셨다가 또 다음 주에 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